새벽에 내렸던 비는 모두 지나간 모습입니다. 오늘은 점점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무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어제부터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 곳곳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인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이십삼 도, 안동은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출근길 기온이 약 사, 오 도가량 낮다면 한낮에는 대구 삼십이 도, 안동도 삼십이 도까지 기온이 성큼 오르면서 뜨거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또한 쏟아지는 햇살에 자외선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날이 흐렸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점점 깨끗한 하늘이 드러나면서 자외선 지수는 모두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연일 먼지 걱정 없이 공기는 깨끗하지만 햇볕이 워낙 강하다 보니 야외 활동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수분 섭취도 틈틈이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다가 점점 깨끗해지겠습니다. 자세한 적배 날씨입니다.